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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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골라.
그렇지.
신발부터 뭐 벨트, 손목 보호대, 무릎 보호대 뭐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인데,
운동은 아이템빨이야.
그러면 크로스핏 관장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보호대부터 조금 이렇게 순차적으로 설명을 해줘.
가장 중요하다. 어... 첫 번째, 내가 어디 통증이 조금이라도 있을 수 있다, 예상이 되는 약한 부분이다, 그럼 거기가 일단 일 번이 돼야 돼. 현대인들의 대다수가 이 터널 증후군을 갖고 있단 말이야. 그럼 그 사람은 다른 데 멀쩡하면 손목 보호대부터 사는 거지. 내 몸 상태가 어디가 안 좋냐를 기준으로 그거부터 일단 보호해 놓고 다른 필수용품들을 이제 점점 외연을 확장해 나가는 거지. 근데 이제 그런 게 없다, 그럼 나는 보통은 손목 보호대부터 차라고 그래.
벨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어. 하지 말단으로 힘이 뻗어나가기 때문에 가장 큰 이제 보호해야 될 관절이 이제 허리부터 보호하고 뭐 무릎, 손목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코치 입장에서 막 갑자기 비싼 거 추천해주면 되게 거부감 느끼거든. 어. 근데 처음에 가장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크로스핏 체육관에서는 버피나 푸시업을 많이 하거든.
아.
그러면 버피 같은 거 할 때 바닥을 쿵 이렇게 치다 보면 손목 같은 데 부담이 오거든. 근데 보호대 차면 바로 그 느낌이 사라져.
근데 손목 보호대가 하는 방식이 좀 다르더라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손목 보호대를 찰 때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 손목을 기점으로 이렇게 손목을 감싸. 이게 사실 일반적이야. 근데 이제 이거는 중량이 가벼운 운동이나 좀 통제가 되는 선이거나 혹은 맨몸으로 좀 적당히 할 때. 근데 이제 뭐 고중량으로 클린이나 snatch를 한다거나 뭔가 리프팅이라는 개념이 들어가. 그래서 벤치프레스도 이제 뭐 삼 대 오백을 지향해서 막 이렇게 훈련을 해. 그러면 사실 이렇게 차는 거는 어, 틀린 거야.
아, 다른 게 아니라 틀리다.
틀렸어.
오.
자, 왜냐면 봐봐. 이 손목 관절을 기준으로 보면 여기가 가장 많이 움직이는 곳이야. 여기가 약해. 근데 지금 보면 이렇게 차면 사실 손목 관절의 일부분만 이 보호를 해주는 거지 실제로 이 움직임 자체가 줄어드는 건 아니거든. 지금 보면 움직임이 거의 똑같이 나오지. 이 말인즉슨 이 가동성에 초점이 맞춰진 거지 이 안정성에는 초점이 맞춰진 이 차는 방법이 아닌 거지. 그러니까 내가 막 맨몸으로 빠르게 운동하고 이럴 때는 이 방식이 효율적이야. 안 찬 것보다 확실히 보호도 돼. 근데 실제로 이 고중량 리프팅에서는 움직임이 아니라 가동성이나 안정성이거든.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봐봐. 손바닥을 하부를 감싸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하부를 감싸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벌써 가동 범위가 안 나오는 게 보이지? 그러니까 정말 고중량 포인트로 맞출 거면 한 이 정도까지 차야 돼. 약간 손바닥을 어느 정도 침범하는 거지.
와.
그러니까 일반적인 손목 보호대가 여기를 포인트로 하면 얘는 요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손바닥 아랫부분까지는 조금 가려지게. 자, 그럼 봐봐. 어. 확실히 지금 어, 가동 범위가 차이가 나지?
와, 차이 많이 난다. 어, 어.
요게 이제 파워리프팅 슈트 같은 걸 보면 확실히 잘 알 수 있는 게, 경기용 슈트 같은 거 입으면 스쿼트 같은 거 할 때 아예 몸이 내려가지도 않아. 그럼 오히려 슈트의 탄성으로 해서 올라간다 할 정도로 진짜로 빡빡하게 입거든? 특히나 역도나 이런 거 할 때 크로스핏에서는 상당히 고반복으로 빠르게 한단 말이야. 오리지널 역도도 고중량을 순간적으로 팍 하는데 얘가 막 이렇게 나풀대면 안 돼.
음.
안정적으로 탁 받아줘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여기까지 꺾이면 손목에 큰 부담이 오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보면 살짝 견인한다 느낌이 있어야 돼. 약간 엄마 품에 돌아온 느낌?
아, 그 정도로?
어. 어, 그 정도로 뭔가 안정성을 느낄 수 있어. 이제 보통 손목 보호대를 구입하면 내가 이제 그 다음 차근차근히 하나씩 <laughs> 예, 비싼 걸로 이제 넘어가게 하지. 두 번째가 이 무릎 보호대야. 무릎 보호대. 이제 무릎 보호대는 어떻게 보면은 운동 초심자들 입장에서는 가장 필수적인 장비 중에 하나가 손목이랑 무릎이야. 이 무릎이 되게 안정성이 떨어지면 무릎이 부상이 되게 많거든. 특히 이제 빠르게 많이 하려다 보면은 무릎에 막 흔들리면서 안정성이 확보가 안 되는데, 그래서 실제로 운동하다 보면은 어, 좀 흔들려서 불안해서 못하겠다.
음,
무릎 아픈 사람들은 그걸 알아.
무릎 보호대를 착용을 하면 뭐 어떻게 도움을 주는 건데?
음. 거의 직관적으로 신세계. 얘는 손목 보호대보다 더해. 어, 이거 없이 이제 운동 못하겠어요 할 정도로 약간 얘를 차다가 안 차면 벌거벗은 느낌이에요 라고 말해. 그 정도야 진짜. 그러니까 내가 자세 정확하게 하고 무리하게 하지 않으면 문제가 없긴 한데, 근데 사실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관절은 결국 소모가 돼. 그래서 엘리트 운동 선수들 보면 막 다 닳아있다는 얘기들 많이 나오잖아. 우리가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거는 근육을 발달시키는 것도 있는데 결국 관절은 소모가 되는 관, 부분이기 때문에 그 관절이 최대한 보호가 되게 얘를 통해서 이제 보호를 하는 거지.
근데 무릎 보호대마다 그 기능의 차이가 심한가?
음. 그치. 러닝용과 리프팅용이 또 좀 달라. 그러니까 좀 가볍게 일상적으로 차고 다닐 수 있는 거는 약간 지금 손목 보호대랑 재질이 비슷해. 그래서 뭔가 러닝 같은 거 하고 가볍게 움직이긴 좋은데 뭔가 고중량 운동을 할 때는 조금 무릎 보호에 조금 아쉬운 느낌일 수 있어. 근데 요게 이제 지금 보면 이게 네오프렌이라고 잠수복 소재야. 국산도 네오프렌 소재로 한 이 무릎 보호대들이 많어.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실제 잠수복 소재로 만들어져서 탄력성도 좋고 보호를 확실하게 해줄 수 있지. 왜냐면 어차피 나머지는 봉제 디자인 차이거든. 소재가 같으면 큰 거는 다 같으니까 그것 중에 구매하는 걸 추천하지.
그럼 세 번째로 추천해 줄 아이템은 무엇인가요?
음. 허리 보호대랑 풀업 그립이 나왔는데, 나는 만약에 부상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면 풀업 그립을 먼저 추천을 하고, 혹시 허리가 문제가 있을 것 같은 사람이면 허리 보호대를 추천을 해. 크로스핏 계열의 운동 체육관들은 풀업 그립이라고 불러. 왜냐면 이제 철봉에 매달려서 이제 고반복으로 빨리 풀업이나 butterfly를 하다 보면 이 손바닥이 엄청 밀려. 그래서 크로스피터들 특징이 여기가 완전히 그냥 다 굳은 살 범벅이야. 철봉 운동하는 사람들 특징이거든.
음,
초창기 때는 맨손으로들 많이 했는데 맨손으로 하다가 이거 자체 다 시합 중에 벗겨진 케이스도 있어. 나 아는 형님은. 어, 진짜 끔찍해.
음.
그리고 그거는 잘하는 사람이나 그렇지 일반인 분들은 좀만 매달리다 보면 여기 아파서 운동 얼마 하지도 못해. 일반 헬스장에서 쓰는 그 스트랩이랑 좀 다른 건 얘는 이렇게 오픈형이야. 얘는 크로스핏 같은 운동들은 특성이 뭐 butterfly 하고 와서 뭐 물구나무 handstand 하고 버피 하고 이거 또 막 다른 중량도 들어야 돼. 그러다 보면은 얘가 계속 잠겨 있으면 안 돼. 바로 감았다 풀었다 해야 돼서 금액이 아주 저렴한 건 아닌데, 얘네는 실제로 이제 철봉에 매달려서 좀 뭔가 해보려고 하면 이거 있고 없고가 또 하늘과 땅 차이야. <laughs> 그러니까 나는 디지털의 영과 일의 차이라고 얘기를 해.
이게 있으면 고통이 있어. 근데 이게 있으면 한 개도 못하던 사람이 하나 이상을 해. 진짜 차이가 커. 그래서 무릎 보호대는 뭔가 부상 예방이라면 얘는 실제 운동량을 많이 늘려줘.
그 다음 추천해줄.
이제 결국엔 뭐 허리지. 근데 이제 허리 보호 벨트도 두 종류가 있어. 지금 보면 이렇게 크로스핏에서 되게 유명한 브랜드지, 로그. 그리고 요거 하나는 이제 나도 이거 선물 받은 건데 테인이라고 우리나라 역도 전문 브랜드인데, 보면은 요거는 이제 합성 소재지. 얘는 이렇게 좀 봐봐. 얘는 접, 이렇게 접히지.
음,
근데 얘는 아예 가죽이 두꺼워서 아예 안 접혀. 얘는 조금 부드럽게 잡아주고, 얘는 아예 그 중세 갑옷처럼 척추를 이렇게 아예 단단하게 견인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얘는 아예 허리 자체가 내가 아예 불편하다 느낄 정도 얘를 끼면, 그러니까 아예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정말 고중량 스트렝스 훈련 이런 거 할 때 쓰기에는 이상적인데, 굳이 표현하자면 범용, 범용적이지 않은 거지. 근데 얘는 이제 좀 더 입체적으로 다양한 거 쓸 때 도움이 되고. 그래서 크로스핏 뭐 초심자다 그러면 무조건 이거 추천인데, 중고급자 되면 이런 것도 하나 사. 결국엔 <laughs> 한 두 가지 남았는데 일단 신발이야.
어, 어,
음. 아까 내가 가동성과 안정성 얘기를 했는데, 운동화는 이 가동성에 초점을 맞춰. 그러니까 빨리 잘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거지. 그래서 앞코가 되게 많이 벌어져 있고 눌러보면 푹신푹신해. 근데 이제 크로스핏이나 뭐 역도 이런 거 할 때는 뭐 헬스도 마찬가지고 파워리프팅도 마찬가지고 고중량을 들 때는 안정적으로 지면을 쫙 눌러줄 수 있어야 돼. 근데 이제 이런 트레이닝 전용화들은 뒤축은 되게 딱딱해.
음,
여기 보면 이게 나이키의 크로스핏화 시리즈인 이제 메트콘이라고 하는데, 얘 뒤에 보면은 되게 딱딱해. 이게 역도화 느낌으로 낸 거거든. 이렇게 만져보면
어,
앞코가 이렇게 살짝 들려있지. 그러니까 달리기 같은 것도 하기 좋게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하이브리드지. 그러니까 고중량을 들 때도 쓸 수 있고 막 달리거나 이런 거 할 때도 쓸 수 있고. 얘는 리복의 크로스핏인데 얘도 보면 이렇게 딱딱하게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 이제 시작하거나 다양한 운동을 추구하는 사람이면 가성비나 효율적인 측면에서는 리복의 나노, 나이키의 메트콘을 추천을 하고, 이거 옛날 시리즈 같은 거 인터넷이나 아울렛 검색하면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어. 자, 마지막으로 바로 이 발열 크림이야. 일명 이제 웜업 크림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이제 되게 유명하지, 박찬호 크림이라고. 이게 얘, 이거 있기 전에는 옛날에는 우리 선배님들이나 선수들은 멘소래담을 많이 발랐었어. 바르면 이제 냄새가 나잖아.
음. <laughs>
근데 이제 몸이 뜨거워지면서 사실 웜업이 되는 거지. 실제로 한겨울에 웜업 한 뭐 십오 분, 이십 분씩 해야 될 거를 이 웜업 크림 바르면 실제로 관절이 되게 부드러워져. 그래서 부상 예방이 엄청 잘 되고 퍼포먼스에도 반드시 증대가 돼. 여름에는 바르면 뭐 모를 수도 있는데 한겨울에 요거 내가 회원님들 발라드리면 거의 반드시 구매를 하시는 편이야. 그래서 얘도 좀 이 지금 이 업계의 어떤 선두주자인 박찬호 크림은 비싸. 음.
굳이 박찬호 크림 사야 돼?
김연경 크림도 있어. <laughs> 그러니까 얘네도 운동할 때만 쓰면은 오래 쓰니까 구매하기를 추천하지.
아, 그래?
그래서 음.
발열 크림을 바르고 너무 뜨겁지 않을까?
맞아 맞아. 너무 뜨거워서 뭐 따갑다는 분들도 있어.
어,
그러니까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사실 무릎 보호대도 불편해서 차기 싫다는 분들도 있거든.
음.
얘도 마찬가지야. 처음에는 좀 센 것보다는 소량으로 이렇게 점 찍어 바르듯이. 그러니까 얘도 점진적 과부하지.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거든. 차분히 적응시켜 난 그게 좋다고 생각을 해. 근데 이게 튼튼할 때는 사실 이게 귀에 잘 안 들어와. <laughs> 운동을 하려는 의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그 의지가 꺾이는 시점이 바로 부상을 당했을 때. 부상을 당하면 그 전까지 운동했던 것도 다 사라지고 오히려 운동에 대해서 안 좋은 추억만 남아서 역효과가 나는 경우도 심심찮게 봐왔어요. 그래서 저는 회원님들한테 많이 추천을 하는데 아무래도 비용 때문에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로 아까운 돈 아닙니다. 절대로 아까운 돈 아니니까요. 건강하게 운동하실 수 있도록 보호대나 보호장비 잘 착용하시고요. 운동 즐겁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다시 만나요.